안녕하세요. 살림하는 숙향입니다. 오늘은 제가요, 어, 곱창김을 가지고 나왔어요. 요즘, 어, 이제 김은 추울 때 먹어야지 제맛이거든요. 이제 여름이 가까울수록 눅눅해지니까 그 추울 때 이렇게 먹는데, 어, 요 김이 요즘은 곱창김이 아주 어, 유명하죠. 그 곱창김을 가지고 하는 거는 곱창김이 좀 두툼해요. 그래서 좀, 그, 저 맛이 좀 더 있어요. 그래서 곱창김들을 드시거든요. 어, 곱창김을 가지고 저는 어, 김 무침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. 요게 곱창김하고요. 어, 요 곱창김이 있으면 이게 밑반찬으로 이거 하나 해놓으면 뭐 김치하고 찌개하고 뭐 요렇게 몇 가지만 넣으면 이제 밥상 차려 먹기가 쉽잖아요. 그래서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도 부탁합니다. 아, 재료는요, 곱창김이에요. 곱창김을 제가 열다섯 장 정도를 제가 쓸 거거든요. 어, 거기다가 어, 매콤하게 해서 청고추, 홍고추, 그 다음에 파를 조금 다졌어요. 그 다음에 여기 어, 마늘입니다. 마늘하고 요거는 음, 오징어채예요. 오징어, 어, 진미채, 어, 진미채하고 고춧가루를 조금 넣어볼까 해요. 그 다음에 물엿이 있고, 그 다음에 통깨랑, 그 다음에 참기름이랑 간장이랑 아주 간단하게 요거 가지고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, 구, 김은요, 날김을 쓰지 말고 구워서 쓰세요. 왜냐면 김에도 약간의 비린내가 있거든요. 그래서 프라이팬 달았을 때 이렇게 해서 꼭꼭 누르면 전체적으로 다 익어요. 앞뒤로 익히면 얘가 색깔이 약간 푸르름하게 색이 좀 변해요. 그러면 다 구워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제가 열다섯 종 정도를 제가 이렇게 구워 놓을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제가 열다섯 장 정도를 다 구웠어요. 그러니까 김밥김 있죠? 김밥김도 괜찮아요. 김밥김이 구워진 김이 있고 구워지지 않은 김이 있는데 그건 뭐 상관없어요. 집에 있는 김을 쓰시면 되는데 곱창김이 더 맛있어서 곱창김을 씁니다. 자, 여기서 김을요 부시거나 찢으면 사방이 다 김이 날아가니까 요거를요 한 번만 요렇게 찢어서 봉지 있죠? 좀 큰 봉지에 넣고 여기서 너무 부시러뜨리면 이제 먹을 때 너무 가루 같아요. 그래서 그냥 요 안에서 이렇게 찢어주세요. 안에서 이렇게 찢어주세요. 그러면 이게 날아가지 않아서 이렇게 해서 그냥 한 번씩 이렇게 대충 찢어주잖아요. 이래야지 먹을 게 이제 너무 안에서 막 봉지째 넣고 부실어 버리면 어, 먹을 때 너무 가루 같아요.
진미채예요. 진미채는 이렇게 긴 거를 먹기가 나쁘니까 진미채는 이렇게 손에 잡고 이렇게 좀 잘라주세요. 그래서 김 먹을 때 같이, 같이 먹을 수 있는 사이즈를 잘라줄게요. 너무 맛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어, 준비가 됐어요. 요 양념으로는요, 간장을 다섯 숟가락 정도 넣을게요. 네, 미림 있죠. 미림도 이렇게 한 숟가락 어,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것만 가지고면은요, 물이 너무 작아요. 그래서 물도 한 세 숟가락 정도 이렇게 넣어주세요. 미림을 넣고 여기다 물엿을요 두 개 정도, 올리고당, 올리고당이나 물엿을 두 숟가락 정도 넣어주세요. 어이구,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걸 한번 끓여주세요. 그냥 쓰지 말고. 자, 이 상태에서요, 물이 약간 걸쭉합니다. 물엿을 넣어서 끓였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마늘 있죠. 마늘 조금만 넣어주세요. 어, 이제 마늘 양은 그 김의 양에 따라 달라요. 요거는 고추예요. 우리 집에는 아이가 없다 그러면 고추를 좀 낮게 넣으시고, 아이가 어, 없는 집은 좀 매콤하고 싶다면 이 청양고추를 좀 많이 넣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고추를 넣고요. 고춧가루도 조금 제가 넣어 보겠습니다. 파, 대파가 됐든 뭐, 어, 쪽파가 됐든 파도 이렇게 좀 넣어 주시고요. 여기다가 참기름 한 숟가락 정도. 어, 참기름은 넉넉하게 넣죠. 통깨, 통깨도 좀 넉넉하게. 자, 이렇게 해서 양념을 만들어 줬어요. 매운맛이 좀 적어서 고추를 다 넣을게요. 양념이 됐습니다. 이거를 양념을 안 하고 어, 바로 김에다가 집어넣어 버리면 양념이 골고루 안 배요. 그래서 이렇게 양념이 다 된 것을 김 부실어 놓은 거 있잖아요. 그걸 요렇게 넣으세요. 자, 그러니까 여기가 어떻게 깨끗하죠? 이렇게 해서 손으로 이렇게 조물조물 묻혀주세요. 김이 이렇게 다 묻혀졌을 때, 어, 이게 진미채예요. 진미채. 이렇게 해서 다 묻혔습니다. 이렇게 해서 먹을 상에다가 올려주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김무침을 해봤어요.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한번 어, 밑반찬으로 해서 드시면 어, 며칠 먹을 수 있어요. 어, 집에 돌아다니는 김 버리지 말고 약간 색이 변했어도 괜찮습니다. 김을 이용해서 밑반찬을 하나 해 드시라고 만들어 봤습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도 부탁합니다.